안녕 옹심이들, 오늘은 옹율이 짠! 요 택배를 시켰었는데 오늘 왔어요. 이거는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제가 한번 아이들 옷을 옷이 비싸잖아요. 인형 옷이. 그래서 아이들 옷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보려고 구매한 이게 뭐였더라 이름이? 아무튼 그거 샀습니다. 자, 그러면 뜯어볼까요? 많이 왔어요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워, 나 진짜. 이 꽃무늬 천을 시킨 적이 없는데 뭔가 더 묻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거는 먼저 얘는 리본이에요. 이게 리본을 옷에다 이렇게 달아주려고 산 거예요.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. 약간 프랑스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이거는 레이스랑 여기 파츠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주문을 했는데 여기는 옷 드레스 끝자락에 이렇게 달아주고 싶어서 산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카라 같은 거 대신해서 이 드레스에다 달아주려고 산 귀여운 체리. 그리고 이거는 원피스 만들 때 주름 잡아서 꾸며주려고 한 그런 레이스입니다. 하하. 아마 저는 이 꽃무늬 천을 주문을 안 했었거든요. 이거? 근데 이거는 뭔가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없겠죠? 네, 설명 같은 건 없는데, 주문서 같은 건 없는데 이건 서비스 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는데 수박 천. 그리고 이것도 시킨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왔지? 아무튼 이런 천도 왔습니다. 사과. 이거는 시켰어요. 제가 이번에 경포에서 빨간색 드레스를 사서 머들미한테 입혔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빨간 천 한번 사봤습니다. 더 만들어보려고.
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했던 이 천, 이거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 레이스 달 생각하고 있어요. 아니면 이 토끼 달거나. 이거 한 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게 아마 4분의 1마일 거예요. 이 정도. 한 제 책상 가득 채울 정도 됩니다. 제 책상 근데 되게 작아요, 참고. 한 학교에 있는 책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고요. 이거는 토끼 너무 귀엽죠? 얘도 4분의 1마인 것 같아요. 이거 반 접은 겁니다. 네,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제가 인페브릭이라는 곳에서 산 천들 모두 소개해봤는데요. 다음에 이 옷 갖고 저희 자작 아이들과 보듬이까지 모두 옷 예쁘게 만들어서 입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솜씨가 는다면 여러분한테 만드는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 빠이빠이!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요!